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머니투데이방송 뉴욕 특파원 염현석 기자입니다. 저는 계속 뉴욕 오토쇼에 나와 있습니다. 이제 여기 모터쇼 전반적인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정확한 수치나 이런 것들을 대입을 하고 봐야 되는데, 제가 여기 뭐 기자단 등록을 한 것도 아니고 해서 그냥 별 자료 없이 여기 뉴욕 모터쇼가 있다고 해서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등록을 해서 한번 와봤거든요. 이제 전반적인 이런 모터쇼 한번 쭉 하면서 제 나름의 생각과 미국 자동차 시장이 앞으로 좀 어떻게 굴러갈 건지 뭐 요런 거에 대해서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현대기아차가 뉴욕 오토쇼에 굉장히 공을 많이 들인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작년에도 그랬고요. 뭐 작년 같은 경우에 여기에서 뭐 상도 받고 이래서 그런 줄 알았는데 이번에도 광고판이 제일 많습니다. 여기 보시면 알 수 있겠지만 현대기아차 천지네요. 제네시스 뭐 새로 표현하겠다. 여기 뭐 팰리세이드 나온다. 하이브리드 이브이 나인, 저기 뭐 이브이 포 이렇게 나온다. 뭐 이런 것들이 쭉 있는데요. 이렇게 쭉 이렇게 올라가다 보시면 제네시스 광고판이 굉장히 많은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제 앞에 도요타 광고도 있고요. 요 앞에 자동차 오토쇼인 만큼 다양한 클래식카도 전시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또 클래식카 또 참을 수 없죠. 한번 또 봐야죠. 느낌을 어떤 클래식카인지. 여기서 보면 이런 <laughs> 뉴저지에서 많이 유행을 했던 스타일의 클래식카가 있는데요. 이거 저희 집 근처에도 이런 거 하는 거 있거든요. 동호회 같은 게 있어서 실제로 이런 차들을 갖다 와서 팔기도 하고 전시도 하고 볼 수 있게 공간을 해주기도 합니다. 이런 것들을 보면 참 미국이라는 시장 자체가 어마 정말 다양한 시장들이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런 클래식카 굉장히 멋스럽고 오픈카를 볼 수 있네요. 이게 제가 저번에 전미경제학회 갔었을 때 샌프란시스코에서 저런 차들, 우리 영화 보고 영화 같은 거 보면 막 들썩들썩 거리는 차들 있잖아요. 그런 차들을 바로 그런 차들 여러 개가 이렇게 쭉 가는 걸 볼 수 있었는데요. 미국 참 신기한 나라고 재밌는 나라고, 그럼에도 돌아가는 거 보면 참 신기합니다. 여기 거의 메인 입구인 것 같은데 들어오자마자 가장 먼저 보이는 건 미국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도요타입니다. 음, 도요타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넓은 규모의 부스에서 이렇게 다양한 차종들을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도요타를 굉장히 많이 탑니다. 도요타, 혼다를 굉장히 선호를 하는데요. 왜 도요타랑 혼다를 선호하는지 그냥 이거는 제가 주변 사람들을 통해서 한번 물어봤더니 여기 오래 사신 분들도, 아, 렉서스도 마찬가지고요. 오늘 보면 중고차 가격이 방어가 엄청 잘 된다라고 합니다. 실제로 십 년 정도 되고 한 십이, 삼만 킬로 정도 탄, 어, 도요타 라브포 같은 경우가요, 아직도 만, 만 한 이, 삼천 달러 정도 합니다. 이게 십만 마일이면 우리나라 치로 십육만 킬로 정도를 탄 거거든요. 근데 그게 아직도 이렇게 비쌉니다. 그 샀을 때도 한 십삼만, 십이만, 그거를 샀었을 때도 한 만 이천, 만 삼천 달러 정도였는데 이거를 지금 중고차 가격이 조금 올랐다라고 해도 한 만 이천 불 정도 한다고 하니까 탈만하죠, 사실. 이렇게 도요타의 또 다양한 차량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도요타가 정말 잔고장이 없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 옆에는 이제 도요타 바로 옆에 제네시스와 제네시스가 보이고 그 옆에 혼다가 보입니다. 혼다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어, 씨알브이가 정말 많이 보입니다. 혼다 씨알브이 같은 게 거의 국민 에스유브이라고 제가 혼다 매장을 갔었을 때 딜러한테 들은 바가 있는데요. 혼다는 씨알브이 뭐 그 다음에 그 뭐죠? 어코드 이런 차들을 정말 많이 볼 수가 있고요. 이것도 역시 고장이 잘 안 나는 차로 미국에서 유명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다양한 차들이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혼다 바로 앞에는 이제 벤틀리와 롤스로이스가 있습니다. 아, 벤틀리와 롤스로이스는 들어갈 수 없게 이렇게 해놨네요. 차가 비싸다 보니까. 음, 그 옆에 이제 루시드가 있습니다. 루시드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나왔었을 때 되게 혁신적인 그런 전기차 기업으로 이제 주목을 받고 있죠. 근데 요즘에 전기차 시장이 조금 감소를 하면서 되게 좀 고전을 하고 있는 건데요. 여기 보시면 앞에 트렁크가 아니라 frunk라고 하죠. 이런 frunk가 이렇게 오, 되게 멋스럽게 되어 있네요. 되게 특이하게 되어 있는 거를 좀 볼 수가 있고요. 여기서 혼자 하려니까 힘드네요. 역시 누가 찍어주고 다 해주는 게 좋은데 혼자 하니까 되게 힘들고 아마 영상도 참 기대에 못 미치는 영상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이번에 <laughs> 해보고 잘 안 되면 이런 거 그냥 안 해야 될 것 같아요. 저 빼고 다 여러 명이서 찍고 있는 것 같아요.
저도 피디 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여기 있네요. 그랜드 와곤이요. 이 차, 저희 앞집 차가 이겁니다. 그리고 마트에서 이 차 옆에 주차하기 너무 힘들어요. 너무 크거든요. 딱 봐도 안도 정말 크고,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도 정말 광활합니다. 여기 있네요. 스텔란티스 그룹. 미국의 이제 주요 자동차 브랜드, 자동차 회사 중에 하나죠. 크라이슬러도 있고, 짚, 램, 피아트, 닷지, 크라이슬러 등등 여러 가지 브랜드를 가지고 있는 이런 모델들입니다. 램, 저희 옆집에 사는 이제 아저씨의 픽업 트럭인데, 이 진짜 저는 이런 거 운전을 제가 잘하지는 못해서 어떻게 운전을 하고 다니는지 잘 모르겠어요. 너무 크더라고요. 그때 한번 제가 심심, 제가 이렇게 신기해서 이렇게 딱 보니까 태워주던데 차체도 굉장히 높고, 맞아요. 저렇게 뒤에 볼록 튀어나오는 이런 것들 굉장히 좀 특이한 형태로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 미국 같은 경우가 뭐 희한한 규제가 좀 있더라고요. 저 앞에 이렇게 툭 튀어나온 휠 같은 거 있잖아요. 이 도로에서 보면 굉장히 위협적이거든요. 근데 이게 불법이 아니고요. 이게 어떤 특정한 규정을 만족을 하면 합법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사실 더 튀어나온 차들도 좀 있어요. 그런 거 보면 와, 여기는 정말 안 되는 것 빼고 다 되는 나라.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보면 산업적인 측면에서는 더 맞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포르쉐는 뭐 일반적으로 성공하는, 그냥 자수성가해서 월급쟁이들이 탈 수 있는 최고의 차 중에 하나로 불리우더라고요. 사실 여기도 이런 차값들이 높고 아마 관세, 유럽과의 관세 전쟁, 특히 자동차가 본격화가 되면 이런 유럽산 차들의 가격이 굉장히 올라갈 가능성이 큽니다. 여기 람보르기니도 마찬가지고 뭐 페라리라든지 여러 유럽의 고급 자동차들 있잖아요. 그런 차들의 가격이 많이 오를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맨하튼 같은 경우에 페라리 같은 경우, 미국 맨하튼 페라리에서는 예약을 안 받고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어차피 뭐 많이 들어올 수도 없고 관세 전쟁하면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그리고 전통적으로 페라리 같은 경우에는 자기 매장에서 일정 부분을 많이 사지 않으면 사실 이렇게 차를 대기하는 데만 굉장히 오래 걸리는 뭐 요런 효과, 요런 것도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매장에서 차를 몇 번 사거나 이렇게 있어야지 또 대기를 걸어주고 자기가 원하는 차를 최대한 빨리 받을 수 있도록 한, 해준다고 합니다. 이쪽에도 굉장히 좋은 차들을 많이 볼 수가 있고요. 제가 말씀드린 페라리도 여기 포르쉐도 있고 이게 페라리도 볼 수가 있습니다. 고급 차들은 다들 이렇게 펜스가 쳐져 있어서 가까이 진입하기가 힘드네요. 닛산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 특정 브랜드를 비하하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그 제가 주로 말씀드리는 게 이제 저는 자동차의 좋고 나쁘고의 유무를 웬만하면 중고차 가격 방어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실용적인 생각인 거죠. 뭐 차가 빨리 나가봐야 얼마나 나간다고, 또 차가 힘이 좋아봐야 일상생활하고 뭐 타고 다니는데 크게 지장이 없습니다. 그런데 중고차 가격 방어는요, 일상생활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여기 로그 같은 경우가 일, 미국에서 많이 보이는 일본차 브랜드 중에 브랜드의 차종이긴 한데, 그냥 제가 듣기로는 일본 이거 로그 같은 경우가 중고차 방어가 잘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닛산 차들이 안 된다고 좀 사지 말라는 이야기들을 좀 많이 들었습니다. 물론 그런 측면에서 미국에서 현대기아도 마찬가지긴 한데 갈수록 조금씩 방어력이 좀 좋아진다고 합니다. 그럼 저는 왜 현대기아 차를 샀을까? 옵션 때문에 산 거죠. 저 제 차가 소렌토 이천십팔 년형 풀옵션이거든요. 운전하, 제가 운전을 잘 못한다고 말씀드렸죠. All around view, 엉뜨, 엉차 다 있거든요. 그런 게 다, 그런 것들을 다 감안을 해서 그냥 저는 운전을 잘 못해서 샀고요. 아마 운전을 잘 하시거나 그러신 분들은 뭐 다른 좋은 차들을 많이 방, 할 수 있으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포드에서 나온 차들 중에 브롱코라고 있잖아요. 약간 브롱코 같은 경우가 어떤 느낌이 있냐면, 미국에서 아이들을 라이드를 할 때 좀 성공한 엄마? 아니면 센스 있는 엄마들이 모는 차? 약간 그런 느낌이 좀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어, 저 앞에 브롱코가 있네요. 브롱코를 한번 실제로 한번 보면요. 브롱코도 여러 가지 모델에 따라서 크기가 다양하게 있지만 보통 보이는 게 이 정도 사이즈가 가장 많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보면 되게, 되게 예뻐요. 저도 브롱코 되게 사고 싶었는데 저거 육만 삼천 불입니다. 새 차가. 지금 우리나라로 하면 한 팔, 구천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보시면 문도 한번 열어보고, 오, 되게 멋있죠. Frameless로 이렇게 되어 있고 안에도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또 브롱코 이렇게 또 튜닝도 되어 있는 거를 차를 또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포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다양한 뭐 픽업 트럭이라든지 브롱코 같은 경우에는 좀 좋은, 좀 센스 있고 좀 특정 이런 소비층이 확고한 거를 알 수가 있고요. 하지만 이제 뭐 다른 뭐 익스플로러라든지 이런 건 워낙 대체 상품도 많고 쉐보레 같은 경우랑 차종도 많이 겹치고 해서 좀 애매한 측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머슬 카의 상징 중에 하나죠. 콜벳 여기 있네요. 와, 콜벳 이거 공도에서 보잖아요. 소리 그냥 아우 너무 시끄러워요. 저랑은 개인적으로 잘 맞지 않는 브랜드. 물론 돈이 없어서 못하는 것도 있지만요. 자, 콜벳 가격 한번 볼까요? 저도 되게 궁금했어요. 얼마 정도 하는지. 스포츠카의 상징 빨간색 콜벳, 이게 십만 불 가까이 합니다. 구만 사천 불 정도 되고요. 여기는 이제 쉐보레. 근데 뭐 타호, 우버로 엄청 많이 보이는 이런 타호 브랜드부터 해서 많은 차들을 또 쉐보레에서도 볼 수가 있네요. 쉐보레도 뭐 전형적인 미국 브랜드 중에 하나로 굉장히 넓은 부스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폭스바겐을 빼놓을 뻔했습니다. 폭스바겐 같은 거, 폭스바겐을 보시면 이렇게 다양한 차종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아마 그 미국 브랜드들 가운데, 그러니까 미국에서 전기차가 좀 힘들어질 거다, 힘들어질 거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번에 오토쇼, 뉴욕 오토쇼에서 보면서 하나 느낌이 전기차가 생각보다 많이 나오네요. 다양한 차종들이. 아무래도 뭐 이런 변화는 대세는 거스를 수가 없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드는데, 전기차가 이제 앞으로 어떤 형식으로 발전이 될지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요 앞에 되게 귀여운 이런 미니버스가 또 있습니다. 저는 이 미니버스 하면 그 헐리우드 그 영화 하나 기억나는데 까먹었습니다. 여기 뭐 버즈죠? 이 차 버려 버즈. 저도 이 차 또 처음 보는데 오, 되게 귀엽네요. 이런 거 한국에 오면 살만할 것 같은데요. 운전하는 것도 그렇게 어려울 것 같지는 않고. 네, 저는 지금 뉴욕 맨하탄 자비센터 지하에 지금 나와 있는데요. 여기 보면 이렇게 정말 올드 카부터 overland car까지 정말 다양한 차들이 말 그대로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미국은 뭐 캠핑하기 정말 좋은 나라죠. 땅도 크고 여러 가지 캠핑장도 많고, 저희 동네에도 캠핑카를 소유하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좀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좀 부럽기도 하고요. 저도 갖고 싶은데 돈도 없고 차도 물론 보관할 장소도 없고, 여기는 근데 보통 다들 그냥 집 야드, backyard에 많이 이렇게 놔두시기도 하더라고요. 오, 여기 보면 진짜 저는 한국에서도 이런 캠핑카를 본, 직접 본 적은 없습니다. 요거는 굉장히 크네요. 와, 요만큼밖에 안 돼요. 저 제가 한 두 개, 한 거의 한 삼 점 몇 미터 되는 것 같은데요. 여기 보면 오, 굉장히 이게 랩토나, 이런 게 이제 랩토나 도장이라고 하나요? 굉장히 높고요. 밑에도 와, 하부도 엄청 튼튼해 보입니다. 제 다리가 조금 더 길긴 한데요. 뭐 사람 다리만 합니다. 여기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것 같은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나요? 예, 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계단도 하나, 둘, 셋, 네 개 들어가면 이렇게 위에 벙커 공간이 있는 거를 볼 수가 있고요. 오, 한 두 명 정도는 충분히 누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주방 공간과 거실 공간. 저도 캠핑카 유튜브 되게 많이 보거든요. 이런 거 보면 어, 이런 느낌이군요. 정말 좋아 보입니다. 어, 이게 찍기가 되게 힘드네요. 안 그래도 잘 못 찍는데. 그럼 이렇게 이 냉장고, 그 다음에 전자레인지가 있고요. 화장실도 있습니다. 저 이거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화장실 들어가서 괜찮은지. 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 고정식 변기가 있는데, 오? 나쁘지 않네요. 근데 저 제가 좀 일반 기준보다는 조금 더 등치가 좀 있는 편이긴 한데 샤워하기는 좀 불편한데 뭐 어, 차를 한다고 하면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어, 이거 트럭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캠핑카가 있는데요. 이것도 역시 엄청 큽니다. 여기 옆에 보시면 저렇게 저장 공간도 충분히 있음을 볼 수 있고요. 이거 역시 오프로드로 달릴 수, 뭐 어디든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차 가격이요, 팔십만 불입니다. 팔십만 불. 아마 세금은 불포함일 텐데요. 여기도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아까보다 훨씬 넓습니다. 여기 앞에 이런 운전석에서 walk-through로 바로 들어올 수 있는 것도 있고, 여기 공간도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런 주방 공간이 굉장히 넓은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또 냉장고와 이렇게 있는 걸 또 볼 수 있고, 냉장고와 전자레인지를 볼 수 있고요. 여기도 역시 이렇게 화장실이 있습니다. 여기도 한번 제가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앉아보는 거 좋아합니다. 어, 여기 열어놔야 되겠는데? 제 키가 여기, 저는 여기 천장이 답니다. 이렇게 좀 살짝 좀 높아져 있어서 좀 달긴 한데 아까보다 더 편안합니다. 앉는 거는. 근데 샤워를 하려면 키가 크신 분들은 좀 달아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침대도 굉장히 큰데 엄청 높아서 이런 발을 밟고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자다 일어나면 머리 꽁 할 것 같은데요. 그래도 굉장히 좀 좋아 보이고 이 구 인덕션 같은 것도 있습니다. 어? 이거 한번 되게 보고 싶었던 차인데 험머 이브이로 만든 차가 있네요. 험머 이브이에 이렇게 루프탑 텐트를 달아서 캠핑카, 캠핑을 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었, 만들었습니다. 이외에도 이런 루프탑을 이용, 루프탑 텐트를 이용한 이런 자동차들도 좀 전시가 되어 있는데요. 가격과 함께 뭐 우리나라에서는 얼마나 사용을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여기서 보면 이렇게 <clears throat> 다양한 이런 트럭 베이스, 그 다음에 픽업, 대형 픽업 트럭 베이스, 그 다음에 저런 스프린터 베이스, 그리고 이런 또 소형, 중형 픽업 트럭이라든지 이 전기차 베이스로 이런 것들이 쭉 나와 있는데요. 이렇게 캠핑카를 보는 것도 하나의 큰 재미인 것 같습니다. 네, 뉴욕 오토쇼에서 이제 뭐 다양한 브랜드들 차들 이렇게 보여드렸는데요. 크게 보여지는 거는 전기차가 생각보다 좀 많이 전시가 되어 있다. 물론 지난 한 이, 삼 년 동안 전기차에 대한 전망이 좋고, 그러면서 이제 다양한 신차들이 개발되기 시작하면서 그 결실이 지금 이렇게 계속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이런 전기차로 넘어가는 측면, 그리고 이제 자동차 아무래도 또 기후위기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자동차가 패러다임이 변화를 해야 되는데 그 변화가 앞으로 좀 어떻게 될지 이런 걸 좀 자세히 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전기차도 물론 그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기 때문에 전기차가 앞으로 어떻게 변할지, 어떤 모습을 통해서 어, 소비자들한테 조금 더 친근하고 편안하게 다가갈지 한번 계속 쭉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특히 미국 시장에서 성공을 하고 한다면, 전기차가 이런 상황에서 미국 시장에서 성공을 하게 된다면 전기차 세상이 올 수도 있다. 그리고 그에 따른 이차전지 시장, 우리나라가 또 기술력이 좀 나쁘지 않은 이런 이차전지 시장에서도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최근에 뭐 지이와 지이가 뭐 전기차 부분에 또다시 투자를 한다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고, 엘지 에너지 솔루션 같은 경우가 뭐 지이와 합작한 거에 뭐 백 퍼센트 지분 인수를 통해 현지화를 한다는 얘기도 있고, 뭐 기업들이 그냥 막 움직이고 있지는 않을 겁니다. 여러 가지 다양한 형태들이 있을 거고 다양한 전망들이 있을 건데요.
어, 하나 바람이 있다면, 바람이 있다면 우리나라 산업들, 자동차 산업이 조금 더 커지고 어, 조금 더 고급스러워지고 좀 더 다양화가 되고, 그리고 우리나라도 조금 더 많은 브랜드들이 자유롭게 경쟁을 해서 소비자들의 그런 권리라든지 이런 특권들이 조금 더 높아지는 그런 자동차 시장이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